자, 제가 오늘 처음 말씀드릴 내용은 그래비티 페이먼츠라고 하는 회사예요. 그래비티 페이먼츠라고 여러분 들어보셨나? 예, 모르겠어요. 아, 이거 그래비티 페이먼츠라고 하는 회사가 있는데, 여기가 이제 제가 여러 번 말씀드린 회사예요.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서 보면, 네, 저희 카페 정실미 커뮤니티 한마당에 보시면, 아, 네 번째, 다섯 번째, 예, 다섯 번째 한 계단 올라서기가 있어요. 네. 저는 가끔, 네, 여기 한 계단 올라서기를 읽어봅니다. 네, 이게 원래 백팔 계단이라는 걸로 해서 백여덟 개였었는데, 어, 자꾸 최근 들어서 조금 늘었어요. 여기에 보시면, 네, 요 백여덟 번째, 네, 백여덟 번째, 네, 백열여덟 번째 요 앞에, 예, 이런 씨이오가 되고 싶습니다 라고 하는 게 있어요. 이런 씨이오가 되고 싶습니다. 네, 이거 정말 제가 이런 씨이오가 되고 싶어요. 네. 자, 같이 한번 볼게요. 이게 제가 여러 번 말씀드린 거라서, 자, 이게 얼마 오래되지 않은 내용이에요. 자, 에, 최저연봉 팔천만 원인 회사라는 데가 있습니다. 네, 대략 뭐 환율 계산해서 그렇게 된다는 얘기죠. 에, 그래비티 페이먼츠라고 하는 회사예요. 뭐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려서 아마 많이들 아실 거예요. 어, 여기 회사가 그렇게 큰 회사도 아니에요. 생각보다. 음, 평균 연봉이 팔천만 원, 네, 신용카드 결제 시스템 회사 그래비티라고 하는 회사인데, 어, 댄 프라이스가, 예, 서른한 살밖에 안 됐네요. 예, 굉장히 잘생겼어요. 네, 그죠? 네. 어, 지금 대표의 연봉이 원래, 예, 백만 달러 정도 되는 약 십이억 원, 네, 십이억 원 정도 됐는데, 자신의 연봉을 구십 퍼센트나 구십 퍼센트나 삭감하고 본인도, 아, 물론 이제 일반 평직원보다는 좀 높겠죠. 아무래도 이제, 예, 나름 또 회사에서 일한 경력도 있고 본인이 창업을 했기 때문에 그래도, 어, 과감하게 구십 퍼센트를, 네, 본인이, 예, 내놓고, 예, 똑같이 직원들과 함께, 예, 팔천만 원 정도의 연봉으로 지금 이제 목표를 가지고 했어요. 지금 그리고 진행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어, 이걸 이렇게 한 이유는 이천십일 년이에요. 자, 오래되지 않았어요. 육 년 정도 더 전에 연봉 사천만 원을 받는, 네, 직원하고 이야기를 했대요. 무슨 고민이 있어요? 그랬더니, 아, 난 너무 힘들다. 뭐 그런 얘기를 한 거죠. 네. 연봉 사천만 원인데도 힘들대요. 네. 어, 뭐 좀 이해가 안 되긴 하지만 미국, 미국이라는 뭐 특수한 상황이 있으니까 그냥, 예, 힘들다고 합시다. 자, 당신의 임금은 시장 가격에 따른 거예요. 혹시 다른 자료가 있다면 알려주세요. 저는 당신을 착취할 의도가 없습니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랬더니 그 직원이 어, 자료가 뭐가 중요해? 음, 당신은 회사 사장님이니까, 어, 알아서 받고, 나는, 어, 시장 가격에 의해서, 에, 충분한 돈을, 에, 벌고 있지 못한다 이거죠. 그래서, 어, 근데 이 대표도, 예, 연봉이 십이억인데, 예, 생계를 걱정한대요. 예, 좀 이해가 안 돼요. 네. 연봉 십이억인데 생계를 걱정한대요. 아마 연봉 십이억인데 이 사람, 이 대표가 걱정하는 건 본인의 생계를 걱정한다기보단 이 기업의 운영에 관련돼서 본인이 이제 경영하는 데 있어서, 예, 돈은 많이 있지만 그걸 가지고 계속 회사를, 예, 성장시키고 또 직원들에게 월급을 또 줄 수 있게 하는 것들이, 어, 본인도 나름 그렇게 쉽지, 예, 않다는 거죠. 이거는 이제 직원으로 회사를 다닐 때 잘 모를 거예요. 회사를 경영해 보거나 작은 회사, 하다못해 작은 회사를, 예, 직접 해보면, 어, 이런 생계에 대한 부담이 돈을 많이 버는 거하고는 조금 다르다는 거, 이제 그런 부분을 이해할 수 있기 때문에 일반 직장인 분들은 조금 이해하기 어려울 수 있어요. 자, 씨이오로서 나는 경기 불황을 두려, 두려워하며 직원들을 힘들게 하고 있었다. 자, 그래서 사장님은, 에, 경기 불황에 대한 회사를 걱정하는 생각이었고, 에, 그로 인해서 직원들이 연봉이 적게 책정이 될 수밖에 없었다라는 나름의 합리적인 이유를 갖고 있었는데, 이 직원이, 어, 그렇게 얘기하지 않은 거죠. 연봉을 그렇게 적게 받는 건 아닌데도 어렵다. 에, 왜? 음, 대표는 연봉이 십이억이고 자기는 사천만 원. 예, 무려 이십 배네요. 어, 이천사 년에 회사를, 예, 창립했네요. 이천사 년에. 그래서 복지에 굉장히 신경을 쓰고 했다고. 근데, 어, 직원들이, 예, 그렇지 않고 본인도 똑같이 그런 걱정을 하고 있었다. 해서, 근데 아마 이것보다는 뭔가 좀 다른 동기가 있었을 거예요, 아마 이분이. 그래서, 음, 연봉을 모두 다 올려주고, 음, 연봉을 많이 받는 핵심 직원, 예, 또는 임원들은, 예, 네, 깎였겠죠. 배당도 빡 깎이고. 네. 어, 자본주의를 무너뜨린다 그래가지고 굉장히 많은, 네, 뉴스를 기록하고 다음과 같이, 예, 했는데, 이게 결정된 게 이천십사 년인데, 이천십사 년이니까 이천십오 년에 매출이, 예, 두 배로 올랐대요. 그리고, 어, 유명한 뭐 어떤 여러 일하는 사람들이, 어, 자신의 연봉을 기꺼이, 예, 깎고 이렇게 회사에 입사도 하고 그랬다는 내용입니다. 자, 미국이, 예, 미국이 지금 현재 연봉 격차가, 아, 이십 배가 아니라, 예, 삼백 배라고 하네요. 우리나라도 이거 만만치 않을 거예요, 아마. 제가 그건 좀 이따 같이 볼게요. 예, 이천십사 년이에요. 이천십사 년 우리나라의 국지의 대기업들 삼성, 롯데, 현대. 자, 연봉 비교 격차가, 예, 삼성은 약 백오십 배 가까이, 롯데는 칠십 배, 현대는 육십 배 정도 되네요.
어, 좀 이해를 쉽게 하기 위해서, 예, 여기도 연봉 많이 받잖아요. 삼성, 롯데, 현대도 연봉, 네, 낮진 않아요. 높죠. 뭐 예를 들어서 평직원이 일억을 받는다 그러면 임원은, 예, 백사십삼억을 받는다. 예, 이렇게 생각하면 조금 이해가 쉽겠죠. 예, 실제로 그렇게 받고 있죠. 그죠? 예, 실제로도 삼성에서 연봉 오천이면, 예, 임원급은 평균 연봉이 칠십이억 정도 된다고 봐야 돼요. 예, 굉장히 크죠, 금액이. 예. 그래서, 아, 결국 이 내용들이 뭐냐면 나눔을 실천하지 않으면 경제가 회복되지 어렵다는 얘기예요. 돈을 쓸 수 있는 사람들은 결국 돈이 많은 사람들이 돈을 많이 쓸까요? 돈을 적게 버는 사람들이 돈을 많이 쓸까요? 이 고정비라는 부분은 돈이, 예, 없는 사람들이, 돈을 적게 버는 사람들이 도, 더 많이 듭니다. 왜 그럴까라는 생각을 좀 할 수도 있긴 하지만, 어, 그렇더라고요. 이 고정비에 대한 부분은 생각을 해보세요. 이백만 원 버는 사람 고정비가 백만 원이라고 생각하고, 오백만 원 사람, 버는 사람도 고정비는 백만 원. 네, 차이 없어요. 많아봐야 이백이에요. 그러면 이백에서 백만 원 고정비 쓰는 사람은 백만 원이 남지만 오백만 원에서 고정비를 이백만 원 쓰는 사람은 삼백만 원이 남아요. 예. 이 고정비에 대한 부분이 늘어난다고 쳐도 이게 비례해서 늘어나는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예, 요런 차이가 있어요. 자, 그럼 같이 같은 뉴스를 계속해서 한번 볼게요. 네. 그래서 제가 이걸 검색해 봤어요. 이 회사가 지금 어떻게, 예, 잘 하고 있나. 그래서 이천십오 년과 이천십육 년에 이렇게 또 뉴스가 올라와 있는 걸 있어요. 같이 볼게요. 네. 아, 이게 뉴스에 나온 내용인데 사회적 문제에 대한 자본주의적 해결책 했습니다. 그래서 연봉 구십만, 예, 구십 퍼센트를 삭감하고, 예, 직원들의 최저 연봉을 칠만 달러로 올리기로 했다라는 이천십사 년에 이제 이걸 실행을 한 거예요. 어, 회사 경영을 한 십여 년 하고 한 거겠죠. 이천사 년에 서른한 살이었으니까 사십쯤, 나이가 사십쯤 넘었을 때, 예, 요런 결정을 한 거죠. 해서, 어, 비슷한 이야기를 이제 다시 한번 또 이천십육 년에, 예, 연말에 이 에스비에스에서 수저와 사다리라고 하는 내용에 대해서 이렇게 같이 나왔는데, 왜 이런 게 필요한지에 대한 내용을 좀 다룬 내용이에요. 물론 공감을 많이 안 하실 수도 있긴 한데, 예, 한번 같이 볼게요. 어, 여기 지금 제 이름은 최문영이고요. 구십 년생, 나이는 스물일곱 살. 네, 스물일곱 살. 음, 여자분이시네요. 예, 아르바이트를 다섯 개나 하는 대학원생이래요. 대학원생인데 아르바이트를 다섯 개 한다. 오, 햄버거 만드는 거 고액과에, 어, 학원 강의, 또 센터에서 개인 상담 이런 것도 해봤고, 스물일곱 살, 자, 등록금하고 월세하고 생활비하고 제가 사용하는 게, 예, 세 가지네. 등록금, 월세, 생활비. 신발을 하나 살려고 했는데 육만 원 정도. 그런데 예, 시급이 육천 얼마 정도 되겠죠. 지금 최저 시급이. 근데 열 시간을 일해야 신발 한 켤레를 산다. 예, 그래서 못 샀다. 주변에 이제 부자인 친구들이 또 있는데, 예, 참 기분이 상하지 않을 수 없다. 뭐 그런 내용이네요. 그래서, 어, 정말 생활과 현실 속에서 참, 에, 어려운데, 어, 근데 왜 그럴까에 대해서 생각을, 예, 해본 적도 있지만, 예, 그렇게 하면 할수록 더 힘들어지고, 어, 이걸 바꾸려고 노력을 하고 노력을 해도, 예, 열등감 때문에 정말 어떻게 할 수가 없다는 거죠. 네. 공부를 열심히 하고 싶어도, 예, 생활 환경 때문에 안 된다. 그죠? 어, 아마 그래도 기대를, 희망을 갖고 있을 거예요. 대학원생으로 인해서 생활하는 데 있어서. 음, 부자인 친구들이 있어서 조금 더 이걸 또 절실하게 느낄 수도 있겠죠. 네. 저도 이 비슷한 경험을 한 적이 있어서 좀 공감이 됩니다. 저는. 어, 대학원을 졸업해도 취업이 백 퍼센트 된다는, 네, 그런 게 안 된다는 거죠. 자, 미국 사례를 이제 그 그래비티 페이먼츠 회사 댄 프라이스라는 사장님의 예, 내용을 같이 이렇게 보여줍니다. 그래서 어, 연봉을 처음엔 육만 달러로 했대요. 이게 이천십사 년에 그랬던 거예요. 그러니까. 아, 그 다음, 어, 일 년 지나면 칠천칠만 달러로 올리고, 아, 이렇게 해서, 어, 손해가 제자리로 돌아올 때까지, 즉 이렇게 하면 회사가 적자를 볼 수 있다는 얘기를 이렇게 한 거예요. 어, 그랬더니 사람들이, 예, 다 충격을 받았겠죠. 당연히. 예, 어떻게 해야 될까 이제 했는데 직원들이, 예, 어떻게 했다? 예, 이게 뭐 방송 타고 뭐 이런 얘기들을 하는 거고, 어, 대표이사 연봉이 백십만 달러였는데 지금은, 예, 아, 예전에 백십만 달러, 예, 사원은 오천 달러, 아, 삼만 이천 달러, 예, 사원 평균 연봉이 오만 불, 최저 연봉은 삼만 이천, 어, 우리나라 돈으로 하면 대략 뭐 삼천이백만 원. 음. 그래서 다음과 같이, 네, 자, 여기서 핵심이네. 우리는 아끼는 사람들의 삶이 나아지길 원해요. 그래서 돈을 번다. 음. 돈이라는 걸 맹목적으로 벌려고 하는 것보다는 좀 더 향상된 삶을 살기 위해서, 네, 돈을 버는 거죠. 누릴 수 있으니까, 돈이 있으면. 예. 그런데 이것도 가족을 챙기기 위한 행동이다. 예. 최근에 이직한 사람이 오십 퍼센트나 연봉이 올랐다고 합니다. 이 사람의 연봉이, 예, 한 삼천오백만 원인데 칠천만 원으로 오르는 거겠죠.
그래서 이제 가정을 꾸릴 수 있게 됐고, 네, 그런 것들을 이제 만들어갈 수 있었다는 거죠. 예. 우리나라에도, 예, 굉장히 뭐 이거는 이제 직원들이 차를 사줬다는 뭐 이런 내용들이에요. 예, 그래서, 어, 우리나라도 보면, 네, 경제 정책해서 뭐 이렇게 청년 고용 뭐 이런 것들이 어려움 뭐 이런 것들 많이 얘기하고, 정부에서 그런 얘기를 많이 하고, 또, 어, 기업들에서 뭐 고용 창출을 해야 된다 뭐 그런 내용들을 많이 얘기하고, 하다못해 전경련, 전국경제인연합회에서도, 어, 그런 부분은 우리가 알고 있다, 뭐 그래서 자기들도 나름 노력하고 있다 이딴 소리 하는데, 개뿔 제가 볼 때는 그런 노력들 안 해요. 어. 사람들은 나이가 들어가고 들어갈수록 그런 가정을 꾸리는 사람들은, 어, 막연하게, 막연하게, 예, 본인들이 혼자였을 때에 대한 어려움을, 어, 모르는 것 같아요. 네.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사람 자체가 그런가 봐요. 그래서 이기적이고, 어, 이기적인 거를 넘어서서, 예, 다른 사람의 땀을, 어, 쉽게 생각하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돈이 있는 사람들은 당연하게 생각하는 경향이 있고, 없는 사람은, 어, 돈 있는 사람은 원래 다 그래 라고 하는 생각을 좀 갖는 것 같아요. 근데 그렇지 않은 거죠. 똑같다는 거죠. 가정을 꾸리고 생활을 하고 하는 거나 혼자 살면서 생활을 하고 가정을 꾸려야 된다는, 음, 희망과 기대를 갖고 사는 거는 똑같아요. 근데 제가, 저도 물론 결혼을 안 했지만 결혼한 사람들이 늘 하는 핑계가 뭔 줄 알아요? 어, 나는 가장이니까. 예. 근데 제가 여러 번 얘기하지만, 네, 아니거든요. 네. 가정은 다 있잖아요. 세상에 혼자인 사람은 없어요. 네. 하다못해 고아인 사람도 그 사람이 고아가 되기 전까지 있었던 가족들이 있어요. 그 사람들한테 뭔가 해주고 싶고 같이 나누고 싶고, 그 사람도 나름 다 가정이 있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단지 어떤 그, 어, 주민센터에 등록되어 있는 등본상에, 어, 부인이랑 아이들이 없으면 가정이 없는 것처럼 생각하는 뭔가 좀 이해가 안 되는 그런 기준을, 네, 갖다 대는 거죠. 예, 그 기준을 누가 정했나요? 예, 누군가가 정했을 거예요. 네. 아무튼 그런 부분을 봤을 때 여러분들이 좀, 네, 좀 생각을 좀 바꿨으면 좋겠어요. 네.
어, 그래비티 페이먼츠에 대한 내용들이 이제 이렇게 뉴스에 실린 내용인데 또 똑같아요. 내용이 뭐 그닥. 근데 여기서 봐야 될 게 이거예요. 자, 권오현이라고 하는 삼성전자 부회장이 연봉이 십팔억 팔천육백, 어, 엘지생활건강 부회장이 십칠억 천이백만 원. 어, 비슷비슷하네요. 어, 이 사람들이 지금, 네, 회사를 운영하는데, 아, 흑자도 생기게 했고, 음, 또 매각도 했대요. 문제는, <clears throat> 문제는 이 사람들이 <clears throat> 회사를 매각하거나 이랬을 때 이 공로가 이 사람들이 대표가 잘 해서 이게 지금 이렇게 된 걸까요? 직원들도 같이 열심히 일했으니까 이렇게 된 거겠죠. 그런데 이거에 대한 성과급은 없어요, 직원들한테. 네, 우리나라는 좀, 네, 누군가 어떤 사람이 일을 진행해서 했을 때 그 밑에 같이 일한 사람들의 공로를 같이 인정받기가 참 어려워요. 이게 약간 그 일 등주의하고 조금 연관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이걸 좀 타파해야지. 네. 일을 혼자서 다 잘하는 사람 본 적 있어요? 없어요. 세상에 그럴 수가 없어요. 네. 혼자서 다 감당이 안 되거든요. 근데 어떤 뭔가의 성과가 있으면 우리나라 뉴스에서도 그렇게 나오죠. 이게 미디어에서도 잘못하고 있는 거예요. 뭐든지 다 일 등 위주. 예. 그러면 이 사람들은 어때요? 예, 성과급을 또 받잖아요. 그죠? 그래서 어, 이걸 참 어떻게 생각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요런 거가 있다는 것만 한번, 네, 보고 여러분들이 그래비티 페이먼츠라고 하는, 네, 요런 사람을 또 본받아서 하신 분도 있긴 해요. 뭐 예를 들면 여기 우리나라의 이제 임성기 회장님이라고 한미약품 회장님 같은 경우, 어, 천백억 원 정도를 지금 이제 임직원 대상, 아, 무상증여 총액이 천백억 원, 그래서 지분 공유형, 그 다음에 제프르 힐데브랜드라고 하는 힐코프 씨이오는 네, 이익을 공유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에, 공유를 해서 나누어 주고 함께하고 이렇게 했대요. 그래서, 어, 또 댄 프라이스는 자기 연봉 공유형이고, 또 회사 매각자금 공유형을 하신 씨알 로렌스라고 하는 창업주, 이 사람은 물러나왔기 때문에 뭐 아무튼 음, 이렇게 좀 사람들과 나누는 걸 같이 좀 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야 경제가 살거든요. 뭐 주식증여 이거 같은 뉴스예요. 같은 뉴스. 이렇게 해서, 어, 이분이 임성기 한미약품 회장님인가봐요. 예, 그리고 옆에 있는 사람이 예, 힐데브랜드 힐코프, 네, 대표님. 아, 이런 분들이 이렇게, 예, 나누어 주면서 회사의 성과를 직원들과 함께, 예, 가져갔다, 예, 나누었다. 그래서, 어, 결단의 기업가들이래요. 결단의 기업가들. 야, 씨, 세상에 기업이 얼마나 많은데 꼴랑 네 명이네. 참. 네, 이렇게 나눔을 실천하시는 대표님이 생각보다, 생각이 아니지, 거의 없다라고 봐야지. 거의 없다. 예. 예, 그렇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에, 요 외국 뉴스에 보면 그래비티 페이먼츠, 네. 제가 꿈꾸는, 네, 회사도 이 사람처럼 하고 싶어요. 아, 이천십, 이천십사 년에 서른한 살이었구나. 이천사 년에 열아홉 살에 이 그래비티 페이먼츠라고 하는 카드 결제, 에, 프로세싱 업체를 설립했네요. 와, 열아홉 살에 회사를 창업했어요. 와, 굉장히 선구자네요. 어, 근데 서른 살에 에, 모든 사람과 나눔을 실천했다. 다른 사람보다 한 십 년 앞서가네요, 진짜. 이런 사람들이 좀 세상에 많아졌으면 하는 마음에 제가 이 뉴스를 여러분과 함께, 예, 본 겁니다. 그래서 기업가 정신, 말로만 기업가 정신, 기업가 정신 할 게 아니라, 아, 제발 좀 이론적으로 좀 앞서 나갔다는 그런 헛소리들을 하는 대표들을 좀 정신 좀 차렸으면 좋겠어요. 제가 가끔씩 보고 있는 뉴스들 중에 보면 뭐 대표들이 뭐 나눔을 실천하고 뭐 지원을 하고 복지를 하고, 네. 사람들이 나눔을 정말 실천할 때는 모든 걸 가졌을 때가 아니라 가지기 전이거든요. 네. 이 그래비티 페이먼츠 회사가 그렇게 뭐 큰 회사가 아니고, 어, 우리나라에 있는 뭐 대기업들이 이런 나눔을 실천한다는 것 자체도 불가능하지만, 네, 왜 불가능할까? 오너 자체가 그럴 생각이 없어요. 근데 안 돼, 그러면. 네. 아무튼, 네. 그래서 여러분들 그래비티 페이먼츠라는 회사가 음, 만약에 해외에 어떤 거래를 하는 데 있어서 필요하다면 저 같으면 이 그래비티 페이먼츠라는 회사하고 어, 거래를 해보는 걸 고려를, 네, 많이 할 것 같아요. 네. 왜냐하면 이 사람이 회사가 잘 되면 그만큼의 그 직원들도 잘 될 것이고, 그러면 우리도 똑같이 잘 될 거라는 생각을 하기가, 어, 하는 생각이 그냥 막연하게 들 것 같아요. 네. 물론 막연하게 사업을 하면 안 되겠지만, 음, 그만큼 함께, 함께 성장한다는 걸 몸소 보여주고 있는 거 아니겠어요? 네, 뭐 우리나라에도 뭐 동반성장, 뭐 대기업, 중소기업 동반성장 뭐 이딴 소리 하고 있는 그 뭐, 네, 뭐 많이 만들고 했지만 결국엔 없어요. 네, 그런, 그런 거 없어요, 우리나라. 네, 계속.